성당시의 첫수로 왕유의 수장소부, 왕유의 장소부에게 답하며란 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왕유입니다. 칠백일 년에 태어나서 칠백육십일 년에 사망했네요. 자가 마일로 동생 진과 함께 준재로 박학다식하여 세상의 이름을 떨쳤다. 산수전원시를 잘 지어 당대 제일의 산수전원 시인으로 평가되었다. 그는 음악과 회화에도 뛰어났는데 특히 수묵화는 남종화의 시조로 추앙되었다. 그의 시에는 화의가 풍부하고 그의 그림에는 시취가 넘쳐나 소동파는 그의 시화에 관해 시 가운데 그림이 있고 그림 가운데 시가 있다라고 평하였다. 수장소부, 장소부의 물음에 답하여 왕유. 만년 유호정하고 만사불관심이라. 자고무장책하여 공지반구림이라. 송풍이 취해대하고 산월이 조탄금이라. 군문 궁통리인데 어, 어가 입 포심하소서. 해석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장소부에게 보냄. 왕유. 만년에 오직 고요함을 좋아하고 온갖 일 모두 관심이 없다. 스스로 생각해도 좋은 계책 없어 옛 살림으로 돌아가야 함을 문득 깨달았네. 솔바람은 풀어놓은 띠에 불고 산의 달은 거문고 타는 모습을 비춘다. 그대 곤궁하고 통달하는 이치에 대해 물어오셨지? 물가 깊은 곳에서 들려오는 어부의 노랫소리 들어보시게. 해석해 보겠습니다. 만년에 유호정하고 만사에 불관심이라. 만년, 나이가 많이 드니 노년에 오직 호정, 정 고요함만을 좋아하고 만사에 모든 일에 불관심이라. 관심이 없어졌네. 이것은 왕유만 그런 것이 아니고 모든 사람들이 나이 들면 어, 특별히 호기심이 없어지고 어, 만사에 관심이 없어질 겁니다. 근데 아마 왕유는 더할 겁니다. 왜요? 너무 많은 일을 젊어서 겪었기 때문에 이런 상태가 되었을 겁니다. 만년에 유호정하고 만사에 불관심이라. 나이가 드니 유오직 정 고요함만이 좋고 만사의 모든 일에 관심이 불 없어졌네.
자고 무장책하여 공지 반구림이라. 자고 스스로 돌아보아도 장책 좋은 계책이 무 없어서 공지는 문득 깨닫다는 의미라고 합니다. 옛구자 수풀림자 옛날 살던 산림, 어, 옛날 살던 숲. 자, 구림 옛날 살던 숲으로 반 돌아가야 함을 공지 문득 깨달았네. 자고 스스로 돌아봐도 장책 좋은 계책이 없어서 구림 옛, 옛날 살던 숲으로 반 돌아가야 함을 공지 어, 문득 깨달았네. 지금 사회가 상당히 혼란스럽습니다. 아, 좀 욕심 많은 사람들이 정치를 해서 지금 사회가 상당히 혼란스러운데 그것을 바로 세울 만한 힘도 없고 그런 계책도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한다? 나는 이제 물러나서 숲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네요. 자고 스스로 돌아봐도 혼란함을 어, 타개할 만한 장책 좋은 계책이 무없어서 구림 옛 숲으로 옛날 살던 숲으로 반 돌아가야 함을 공지 어, 문득 깨달았다네. 송풍취 해대하고 산월조 단금이라. 자, 아까 얘기했죠. 어, 속세를 떠나서 어, 숲으로 들어가고 싶다. 숲에 들어가서 자연에 자신을 맡기고 있는 모습이 나왔네요. 송풍이 취해대하고 솔바람이 해대 풀어놓은 띠를 어, 허리띠를 어, 허리띠에 불고 지금 격식을 갖추고 있는 복장을 풀어놓고 자연 속에서 편안한 복장으로 하고 있습니다. 솔바람은 해대 풀어놓은 띠를 띠에 불고 산월은 어, 산의 달은 탄금 검은 고를 타는 모습을 조 비추고 있네. 산월은 어, 산의 달은 탄금 어, 금 검은 고를 탄 타는 모습을 조 비추고 있네. 지금 검은 고를 들고서 어, 숲으로 들어가서 어, 격식을 차린 복장을 풀어 벗어놓고서 어, 검은 고를 타고 있네요. 언제요? 밤에, 밤까지 즐기고 있습니다. 송풍취 해대하고 솔바람은 해대 풀어놓은 띠에 불고 산월은 산의 달은 금 검은 고를 탄, 타는 나의 모습을 조 비추어 준다.
군문 궁통리인데 어가 입보심하소서. 군 그대는 궁 막히고 통 통하는 리 이치에 대해서 문 물어오셨는데 내가 해줄 수 있는 답은 포심, 물가 깊은 곳에서 입 들려오는 어가, 어부의 노래를 들어보시라는 대답을 할 수 있을 뿐이네. 군문 궁통리인데 군 그대는 궁, 일이 잘 안 풀리거나 통, 일이 잘 풀릴 때의 리, 내, 나의 행동의 이치에 대해서 문 물어오셨는데 포심, 나의 대답은 포심, 물가 깊은 곳에서 입 들려오는 어가, 어부의 노래를 들으라는 말을 해주고 싶네. 자, 어가가 뭐냐? 어, 예전에 한번 다뤘었는데요. 전국시대 초나라의 충신이었던 굴원이란 사람이 간신배들에 의해서 초나라가 무너지는 것을 속상해하면서 강변을 걷고 있을 때에 그 모습을 본 어부가 한수의 노래를 지어 부르는데 그게 창랑가입니다. 자, 그 노래, 노래가 어떻게 되냐면은 창랑의 물이 맑으면 나의 갓끈을 씻고 창랑의 물이 탁하면 나의 발을 씻으리라 이겁니다. 창랑의 물이 맑으면 나의 갓끈을 씻고, 세상이 깨끗하면 나도 어, 깨끗한 머리에 쓰는 갓끈을 씻고, 창랑의 물이 탁하면 세상이 세상이 오염되어 있으면 나도 더러운 나의 발을 씻으면 된다. 어. 세상이 뇌물 먹는 세상이면 나도 같이 뇌물 먹으면 되고, 세상이 깨끗하면 나도 깨끗하게 살면 되지. 세상이 다 혼탁한데 당신 굴원만 혼자 똑똑한 치하고 깨끗한 치하니까 그렇게 어울리지 못하는 게 아닌가. 같이 어울려 살면 되지라고 하면서 어, 지어준 노래입니다. 그런데 굴원은 이, 이, 이처럼 행동하지 못하고 결국은 어, 세상이 더러운 세상에서 나는 나도 같이 더럽게 살 수 없다 하고서 명라강에 투신해서 자살했지요. 자, 왕유에게 어떤 사람이 어, 이런 혼탁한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갑니까? 라는 어떤 질문을 했나 봅니다. 그런데 왕유가 살던 시대는 상당히 혼탁한 시대인데 왕유는 어, 도연명처럼 벼슬을 버리고 고향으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그 혼탁한 세상에서 오랫동안 벼슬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어, 자신에게 어떤 처신을 물은 사람에게 이렇게 대답해 준 겁니다. 군 그대는 궁통리, 막힐 때와 통할 때의 이치에 대해서 문 물어오셨는데, 벼슬을 나갈 때와 벼슬을 물러날 때에 대해서 물어보셨는데 나는 이렇게 대답해 주고 싶소. 포심, 깊은 물가에서, 물가 깊은 곳에서 입 들려오는 어부의 노랫소리를 들어보시게라고.
자, 무슨 말일까요? 세태에 맞추어서 그냥 사시게, 그런 얘기입니다. 왕유도 그렇게 살았고요. 이 시는 장소부의 질문에 답한 시로 왕유의 만년작이라고 합니다. 장소부는 어떤 사람인지 전해지는 게 없는데 장소부가 자신이 어떻게 처신해야 할지 왕유에게 물어온 것 같습니다. 이 시는 그에 대한 대답입니다. 시에서 왕유는 만년에 오직 고요함을 좋아하고 온갖 일 모두 관심이 없다. 스스로 생각해도 어, 현 시국을 타개할 좋은 계책이 없어 옛 살림으로 돌아가야 함을 문득 깨달았네 라고 대답하고 있습니다. 왕유는 스물한 살 때 관직에 나아가서 오랫동안 관직에 있었는데 왕유의 나이 마흔 살 되던 해에 당시의 황제인 현종은 며느리인 양귀비에 빠지게 됩니다. 황제는 양귀, 며느리인 양귀비 품속에서 놀아나고 정치는 환관인 고력사와 재상 이림보의 손에 놀아납니다. 환관인 고력사는 현종의 신임을 믿고 모든 권력을 휘둘렀고 재상인 이림보의 주변엔 아부와 아첨하는 사람들만 많았는데 두부와 같은 개혁적인 신인들을 이림보는 과거에서 낙방시켜버립니다. 왕유도 현 시국이 잘못됐다는 것을 알고는 있지만 현실의 잘못을 바로잡는 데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생각해도 좋은 계책 없어 옛 살림으로 돌아가야 함을 문득 깨달았네 라고 답, 대답하고 있습니다. 왕유가 쉰다섯 살 되던 해에는 반란군 안록산이 당의 수도인 장안으로 진군하자 현종인 황제인 현종을 비롯한 황족들은 사천성 성도로 피난 갑니다. 그런데 왕유는 피난 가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안록산이 장안을 점령하고 자신이 황제임을 선언하고 대연제국을 선포했을 때 왕유는 반란군인 안록산에게 잡혀 억지로 벼슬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왕유의 나이 쉰여덟 살 되던 해에 반군이 수도를, 아, 관군이 반군을 몰아내고 수도를 탈환했을 때 왕유는 반란군에 가담했던 자로 죽을 수밖에 없는 입장이었지만 반란군에게 잡혔을 때 황제에 대한 충성을 표현한 시를 써서 겨우 죽음에서 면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런 세파를 다 겪었던 왕유는 말년에 속세의 환매를 느끼게 됩니다. 왕유는 불교의 선종에 심취하여 장안 종남산의 망천 옆에 있는 시골집에 틀어박혀 불교 연구에 몰두했다고 합니다. 자, 답답할 때는 어, 산속에 들어가서 어, 솔 모든 것을 풀어놓고 자연을 즐겼는데 그때 모습이 시에 나와 있죠. 솔바람은 풀어놓은 띠에 불고 산위 달은 검은고 타는 모습을 비춥니다. 그대 곤궁하고 통달하는 이치에 대해 물어오셨지. 그대 곤궁하고 어, 벼슬길이 막히거나 일이 잘 안 될 때, 그 다음에 통달하고 관직에 나가거나 일이 잘 될 때 행해야 될 이치에 대해 물어오셨지. 내 대답은 물가 깊은 곳에서 들려오는 어부의 노랫소리 들어보시라는 것이라네. 자, 어부의 노랫소리요. 창랑의 물이 맑으면 갓끈을 씻고 창랑의 물이 탁하면 발을 씻으면 되지 않겠나. 시의 해석을 한번 읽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장소부에게 보냄, 장소부의 물음에 대답함. 왕유. 만년에 오직 고요함을 좋아하고 온갖 일 모두 관심이 없다. 스스로 생각해도 좋은 계책 없어 옛 살림으로 돌아가야 함을 문득 깨달았네. 솔바람은 풀어놓은 띠에 불고 산위 달은 검은 꽃 하는 모습을 비춘다. 그대 곤궁하고 통달하는 이치에 대해 물어오셨지? 물가 깊은 곳에서 들려오는 어부의 노랫소리 들어보시게.